국민의힘 수석대변인 박성훈입니다. 연일 망나니 칼춤을 추는 야당 말살 특검의 비열한 정치 공작에 맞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조은석 특검의 막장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제 추경호 전 원내대표 자택과 조지현 의원실, 사무처 당직자까지 겨냥한 데 이어 기어이 오늘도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불과 얼마 전 심각한 개인정보 유출이자 당원 사찰 논란에도 불구하고 우리 당의 심장인 500만 당원 전체 명부를 강탈하려고 했던 특검이 어제는 원내의 심장인 원내대표실과 원내 행정국을 덮쳐 국민의힘 107명 의원에 대한 정보와 내년 지방선거 전략이 담긴 자료들까지 마구잡이로 털어가려 했습니다. 이는 야당의 원내 전략을 짜는 두뇌와 손발을 찍어 누르고 국민의힘 목소리를 틀어막겠다는 저열한 정치 공작이며 망나니 칼춤을 추는 정치 깡패의 난동일 뿐입니다. 압수수색 영장에는 지난해 추경호 원내대표 선출일부터 관련된 모든 자료에 대한 무차별적, 포괄적인 압수수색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비상계엄과 상관없는 무한정 기간을 대상으로 사실상 무제한 압수수색 대상물을 설정한 것입니다. 추경호 전 원내대표는 이미 작년 경찰 조사에 성실히 임했고 이번에도 절차에 충실히 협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국민 앞에 떳떳하게 숨길 것도 피할 것도 없습니다. 아무리 뒤져도 나오지 않으니 무차별적으로 덮치는 것 자체가 민주당과 특검의 내란 프레임이 허구라는 그런 사실을 자백한 꼴이며 민주당의 내란몰이가 빈 껍데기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스스로 드러낸 것입니다. 민주당의 내란 정당몰이는 이제 종결 수순에 접어들었습니다. 호의의 굴레를 씌워 야당을 짓밟으려 했던 시도는 결국 허구로 판명났습니다. 국민은 이 비열한 폭주를 똑똑히 기억할 것이며 심판의 시간은 반드시 찾아올 것입니다. 내란몰이 특검, 야당 말살 특검은 결국 이재명 정권의 인사 실패와 무능을 감추려는 자충수라는 사실을 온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과 여당은 특검을 정쟁의 도구로 악용하지 마십시오. 민생을 내팽개친 권력놀이와 폭주는 반드시 국민의 준엄한 심판으로 되돌아올 것입니다.
최교진 후보자는 시간 때우기용 사과가 아니라 자진 사퇴가 답입니다. 어제 열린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는 아이들에게 올바른 가치를 가르쳐야 할 교육 수장을 검증하는 자리가 아니라 아이들에게 보여주기조차 부끄러운 청문회로 끝났습니다. 국가교육의 미래를 논의해야 할 자리에서 교육자의 품위와 도덕성은 찾아볼 수 없었고 국민들은 후보자의 진정성 없는 시간 때우기용 사과와 반복된 해명만 지켜봐야 했습니다. 최 후보자는 만취 음주운전 혐의, 논문 표절 의혹, 천안함 폭침 음모론 공유, 지역감정 주장 발언, 조국 전 장관 옹호, 안희정 전 지사 성폭행 판결을 사법살인이라 주장한 글 공유, 딸 책 홍보, 교사 시절 여학생 폭행 논란, 전교조 출신 특혜 의혹 논란 등 나열하기조차 힘든 심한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교육을 책임질 장관 후보자로서 최소한의 품위와 균형감, 도덕성을 갖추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누가 이런 사람에게 자녀의 교육을 맡길 수 있겠습니까? 이런 자를 교육부 장관으로 추천한 사람은 이런 자에게 자신의 아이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천안함 음모론에는 동의하지 않는다며 사과했지만 과거 SNS에 남긴 글과 공유한 게시글은 그 해명을 무색하게 만듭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 서거일을 조롱하며 탕탕적이라는 표현을 쓰고 부끄러운 부산이라는 지역감정 주장글을 공유하는 등 정신세계가 의심스러운 사람에게 대한민국의 교육을, 미래를 맡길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두 번 연속 낙마는 곤란하다는 이유로 청문회를 또다시 맹탕 청문회로 만들어 무자격자에게 장관의 자리를 주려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이 후보자의 업적을 포장하며 엄호해나온 급한 태도는 국민을 우롱하는 행위이며 청문회 제도의 근간을 뒤흔드는 무책임한 처사입니다. 교육부 장관은 단순한 부처 장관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교육정책을 총괄하는 사회부총리이자 미래 세대의 설계를 디자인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나 최 후보자의 편향된 인식과 부적절한 언행은 우리 아이들의 교육을 이런 사람에게 맡길 수 있겠느냐는 깊은 우려만 남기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최교진 후보자 임명을 즉각 철회하고 최 후보자 역시 교육계와 국민 앞에 사죄하는 마음으로 스스로 물러나십시오. 하루의 사과로 수십 년 누적된 언행을 덮고 임명을 하려 한다면 그 책임은 전적으로 이재명 대통령과 민주당에 돌아갑니다. 국민은 이미 최교진 후보자에게 낙제점을 줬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하지 말고 교육부 장관 인선을 원점에서 재검토하십시오. 그것만이 교육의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고 미래 세대에게 부끄럽지 않은 나라를 남기는 최소한의 책임 있는 행동입니다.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